자, 좋습니다. 아, 근데 상대편을 못 봤네요. 제가 지금 잠깐 카톡 하느라고.
경계하도록.
와, 와, 가렌 스킨 멋있다. 와, 가렌 스킨 보소. 이야, 좀 화면 좀 어떻게 못 돌리나 이거? 간지. 와, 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수하지 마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난 멈추지 않는다.
다행입니다. 아, 이 채팅을 통해서 제가 top을 지켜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제가 이 top을 먼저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top 맘대로 오시면 안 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길을 내라! 내 목표는 명확하다.
아, 상대편도 가렌이네요. 아하, 이런. 하나 더! 아, 하나 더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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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보니까 가렌이 잘하는 가렌이 아닌가 보네?
후퇴는 없.
어? 나를 먼저 때려? 네가 감히? 네가? 네가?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하이, 참. 자꾸 Q를 맞춰야 되는데 저거.
명령은 내가 내리.
좋아요. 좋습니다.
경계하도록.
아하이.
가렌 와라, 가렌 와라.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아! 못 먹었어. 가렌, come on. Come on, 가렌.
실수하지 마라.
아, 맞았어. 아, 기분 나빠.
뚝 서리.
아, 기분 나빠. 그렇지.
후퇴란 없다.
아하이, 이걸 못 먹네.
처형되었습니다.
어허? 어허, 참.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지. 좋아. 좋아요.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아하이. 아유후!
내 목표는
아, 못. 안 돼! 아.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뭐야, 이건.
명령은 내가 내리.
뭐야, 잘 못하네, 얘네들. 뭐야, 둘이서 날 못 잡아? 이 걸음이 느린 아이를? 이 친구들 보소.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그렇지, 이거 먹고.
난 멈추지 않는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경계하라.
씨. 아, 내가 저거 다 맞아가지고 피가. 이게 뭐임? 이거 뭐임, 피가.
퍼스트 블러드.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아, 제발! 아!
저거 딱 죽이고 집에 가자. 죽이고. 딱 죽이고. 나도 이대로 집에 갈 수 없다. 딱 신중하게 딱 Q 맞추고.
실수하지 마라.
아씨. 일로 와라, 가렌. 가렌이 스킬을 많이 안 써가지고 저게 있을 것 같은데.
내 목표는 명확하지.
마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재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손톱님 감사드립니다. 자, 이 친구의 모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멈추지 않는다.
아씨. 아, 가렌 마나가 없습니까?
내가
그러면은, 아, 네. 망년회 잘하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안부까지 이렇게 물어봐 주시고. 그러면은 가렌은 스킬 쿨 찰 때마다 계속 쓰는 거예요? 궁극기도? 와, 가렌 사기 캐릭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맞아라, 이 가렌아. 뭐야. 뭐, 어디서 쏘는 거야?
후퇴란 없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누구야? 누가 벌써. 야, 이씨, 누가 벌써 이렇게 떠났어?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비전투 중 피가 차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내가 자꾸 싸움을 안 걸면은 이거 불리하네요? 야, 임마, 그거를 막타를 그렇게 치면 되겠냐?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야, 더 들어와도 되는데? 더 들어와. 야, 더 들어와, 임마. 이렇게 쫄았어. 어? 쫄면이야? 왜 이렇게 쫄아?
압도적인 힘으로
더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유, 씨. 아, 이렇게 스킬 낭비하면 안 되는데.
길을 내라.
아, 점멸 뺐다. 에헤이. 저거 방금 맞았으면 죽었겠죠?
야, 인마. 아, 집에 한번 갔다 와야 되나?
실속지 마.
이거 집에 한번 갔다 올까요? 저 지금 너무 무리하고 있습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계속 싸움을 걸어야 되는군요.
녹서스가 우뚝 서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허! 어, 이거 죽었다!
당했습니다.
아, 역시 너무 무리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팀이 지금 난리가 났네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모두가 즐거운 게임이라면서 나가면 어떡해. <laughs> 이러면 즐거운 게임 못하잖아, 이 친구야. 아, 이 친구, 아, 이거 리포감이야, 이거. 자, 귀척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리포 할 거임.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넘나 화남. 야, 임마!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난 멈추지 않는다.
아, 좀 맞아라.
내 손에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다는 소리만 들어와. 자, 가자.
명령은 내가 내린다.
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아, 내가 먼저 죽어. 아!
적을
아, 내가 먼저 죽었어. 아, 좀 빠지면서 Q로 썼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아, 30분 동안 방금 이지 반레온이랑 사투를 벌이고 와서 멘탈 치유가 필요합니다. 형 같이 하시죠. 아, 이지 반레온이랑 30분 동안이야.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세지기 전까지는 보스 하지 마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히 보스 했다가 이거 저 뭐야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적
자쿵 같은 거 하세요. 자쿵 같은 거.
난 없다.
네, 이거 하고 메이플 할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이게 첫 판이라서 아마 앞으로 한 2시간 정도 있어야지 메이플을 하지 않을까. 예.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아, 퀘스트 때문에. 이지반리온 잡는 퀘스트가 있나요? 마일리지 퀘스트 아닙니까? 그거 혹시? 아, 근데 이거 내가 죽을 게 아닌데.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나 아쉬운데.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너 이 녀석도 우리 감히 미니언을 이렇게 괴롭히냐? 어? 이렇게나 괴롭히다니. 마지막 퀘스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목표는 눈도 깜짝 안 한다.
넌 죽었다. 너 이놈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넌 죽었다 임마! 이 자식아!
적을 처치.
이 자식아! 네가 어? 나를 두 번 죽였다고 해서 네가 이길 것 같아? 안 돼 임마! 어? 이 자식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요, 루나 서버입니다. 루나 서버.
더블 킬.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빨리 탑 없애버리죠. 너 이 녀석이? 꼭 귀찮게 할래? 귀찮게 할 거야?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포탑 먹었어요. 자, 집에 가서 아이템 좀 챙겨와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우리 편 너무하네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어? 3death, 8death, 5death. 한 명은 또 나갔어요, 게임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정말 내가 속상하네요, 진짜. 아, 속상해.
실수하지 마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후퇴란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차라리, 20분 전에 깔끔하게 끝나서 다행이네요, 그나마. 아까 이거 리포트한 놈 누구야, 이거? 너는 바로 이거, 아, 저 뭐야, 넌 리포시다, 임마. 자, 또 오늘도 장무의 리포트 들어가야죠. 게임을 너무 쉽게 포기했다는 말. 게임을 탈주로, 게임 시작한 지 5분도 되지 않아 탈주함으로 팀원들에게 엄청난 좌절감과 패배감을 선사했습니다. 5대5 게임인 LOL에서 한 명의 부재는 정말 부재는 앞이 훤히 보이는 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지속적으로 탈주한다면 많은 롤 유저들이 롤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신속한 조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신고! 다시는 탈주를 못하도록 아주 아니 그냥 블랙을, 아니 영구정지를 먹여주십시오, 우리 운영자님. 자, 이누.